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입니다. 최근의 시장을 조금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자금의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자금의 흐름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금리의 폭등 효과가 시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나, 기업의 대출, 가계의 대출, 채권의 거래, 그리고 고객 예금들이 어디로 몰려가고 있나, 자, 그런 것들을 알아야 주식시장에서의 움직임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부동산 시장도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고 그래요. 자, 그만큼 지금은 금리가 최고의 변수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금리 때문에 여러 가지로 영향을 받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예약을 하면 보통 뭐 한 어떤 차종에 따라 한 뭐 일 년 이상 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 그건 예, 이제 그렇게 됐던 것은 결국 이제 저금리였잖아요. 차를 살 때 다 현금으로 사는, 다 대출을 받아서 사잖아요. 캐피탈 대출 받아가지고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그때 저금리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차를 많이 샀는데 요즘 고금리가 되다 보니까 차 계약했던 것을 다 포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동차 판매 시장에서도 그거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예요. 어, 우리가 이제 저축은행에서 지금 육 퍼센트의 금리를, 예금 금리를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오픈론이라고 그러잖아요. 프로를 받아서 그 사람들이 그걸 대출을 받을 때는, 음, 대출할 때는 다시 이제 그 소비자들에게 대출할 때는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에 대출하는 거예요. 뭐 그걸 피에프로 대출 받을 때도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에 받는 거야. 자, 그러면 그걸 소비자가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받거나 피에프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받아서 그걸 소비자가 다시 갚을 수가 있을까요? 이 경기 침체 상황에서 어렵겠죠. 그리고 부동산 피에프도 마찬가지로 예, 지금 뭐 부동산 자체가 거래가 안 되고 판매가 안 되다 보니까 당연히 그 대출 금액을 갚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사정이 심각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은 금리가 당분간 우상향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어, 미국이 이제 앞으로 자, 연말까지는 계속 올린다는 걸 알고 있고 내년에도 이게 쉽게 내릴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그 고금리 현상이 시장에서 어, 가계, 기업 또는 뭐 담보대출 그런 쪽에서, 그런 쪽에서 어떻게 영향이 나타나는지, 나타나는지, 예, 우리가 면밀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앞으로의 위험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앞으로의 어떤 위험이 어디에서 어떻게 터지냐, 뇌관이 어떻게 터지냐, 자, 그런 걸 우리가 미리 파악할 수 있으려면 그 자금 거래의 흐름을 면밀히 추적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그런, 그런 그 내용들이 나오면 제가 유튜브에서 빠르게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채권 거래가 지금 부쩍 감소하고 있다고 그래요. 자, 시월 달에 레고랜드발 채권 시장 한파로 거래 규모가 전달에 비해서 백조 원 가량이 감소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채권 시장이라는 것은 이제 기업들이 이제 자금을 조달하는 시장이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이 어, 차환 발행을 하는 거야. 뭐 만기가 됐으니까, 어, 다른 투자자한테 넘겨서 그 이, 원금을 안 갚, 원금을 다른 투자자한테 넘겨서 이자만 갚는 뭐 그런 구조로 기업들이 그 자금 흐름을, 자금의 유동성을 어, 유지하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거래 규모가 백조가 줄었다는 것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백조가 부도날 수 있다라는 거야. 차환 발행이 안 된다고 하면 그 채권을 가진 사람한테 갚아야 되잖아요. 원금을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 백조를 갚아야 돼. 채권 시장에서 백조를 조달을 못 한다면. 자, 그런 심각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다음 달에는 채권 시장의 규모가 몇 조인가. 자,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수치라고 봐요, 저는. 자, 삼십일 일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은 시월 장내외 채권 거래액이 삼백삼십사조 원. 자, 올해 들어 월벌 채권 거래액이 어, 사백조 중반대였는데 또는 뭐 오백조까지 유지해왔는데 시월 들어 거래가 급격히 줄어들었다라는 거야. 어? 자, 그게 레고랜드발 사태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지금 기업들이 얼마나 자금에 쪼달리고 있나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금 조달에 심각한 상황 속에 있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거래 금액이 삼백조 원대 머문 것은 리만 브라더스 파산 이후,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한 이천구 년 이후 일월 이후 처음이라는 거야. 자, 신용등급이 높은 한전채 위주 채권이 시장에 돈을 쓸어가면서 회사채 시장이 완전히 마비됐다라고 보면 돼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예, 그나마 채권 시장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는데 그것은 오 점 구 퍼센트 또는 육 퍼센트의 한전채로 다 쏠리고 있다라는 거야. 어? 지금 이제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이 시중의 돈들이 은행에서 뭐 오 퍼센트 이상 또 저축은행에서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주니까 그쪽으로 돈이 다 쏠리는 거야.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축은행의 육 점 오 퍼센트짜리와 은행의 오 퍼센트짜리 또는 뭐 채권에서 조금 등급이 떨어지는 기업들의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주면 사람들이 어디를 가겠어요? 당연히 저축은행으로 가겠죠. 육 점 오 퍼센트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오천만 원이 넘으면 그거 안 되니까, 보증 한도를 넘으니까 안 되니까. 또는 은행으로 가겠죠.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더 받으려고 위험한 지금 회사채를 사겠냐고. 자, 그런 그 어떤 그 어, 자금 흐름에 지금 왜곡 현상이 나오고 있다. 레고랜드발 사태 이후로. 자, 그런데다가 한전채가 육 퍼센트를 준다. 그나마 채권 시장에 있던 돈은 다 한전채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야. 지금 자금 흐름이 이렇게 시장에서 전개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자, 이런 내용들은 어, 제가 보면 그 신문에서는 쪼각쪼각 나오거든요. 신문은 또 팩트 전달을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예, 유튜브에 나오는 어떤 뭐 증권 관련 프로, 금융 관련 프로에서는 잘 이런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정리를 해서 얘기를 안 해. 예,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어? 자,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추적해 나가셔야 돼. 아, 그러면 시월 달에 앞으로 채권시장, 어, 십일월 달에 채권시장의 규모는 얼마나 되는가? 어, 이번 달에가 삼백 조였는데 다음 달에 뭐 이백오십 조 됐다? 어, 시장은 심각해지는 거고, 이제 한계 기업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조금 부실한 기업들은 절대 주식을 사면 안 돼. 예.
굉장히. 그러면 돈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주식시장에서도 초우량 기업, 성장 가능성 있는 초우량 기업으로 몰리겠죠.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자, 그런, 그렇다고 하면 그런 주식들이 가격이 올라갈 수 있어요. 오히려. 이 부실 기업들은 뭐 다 이제, 이 뭐야, 빠져나오려고 할 거고. 자, 그런 흐름들을, 어, 자금시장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가 주식시장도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요즘 오늘 보니까 뭐 삼성그룹주가 강했다고, 강하다고 그러잖아요, 요즘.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지금 슬슬 나오는 게 이런 자금 흐름 속에서 어, 나오는 그런 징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전채가 요즘 회사채 블랙홀이래. 자, 자금 시장이 경색된 요인 중 하나였던 한전채는 시장에 계속 공급이 된다고. 한국전력이 올해부터 지난 삼십 일까지 발행한 한전채가 이십삼조 구천억, 거의 이십사조, 이십사조야. 자, 이러니까 이거 채권 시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겠어요? 거기다 한전채가 국가에서 보증하는 한전채가 육 퍼센트를 준다고 하니 다 한전채를 사고 있겠죠. 자, 그래서 요즘 전기요금을 빨리 올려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한전이 계속 적자가 날 거 아니에요. 그럼 내년에도 계속 한전채를 발행해야 돼. 예? 국가 예산으로 계속 발행해야 돼. 다른 기업들의 자금줄이 마르는 거예요. 이거 채권 시장에서의 자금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이 쉽게 얘기해서 어, 우리가 먹는 물이 있는데, 에, 이, 이 물을 담아놓은 그 담아둔 호수가 어떤 상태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이걸 모르고서는 주식시장도 모르고 부동산 시장도 모르는 거야. 어? 자, 돈맥 경화에 은행을 찾는 기업들. 자, 채권 시장에서 돈을 못 구하니까 기업들이 어디를 가겠어요? 은행으로 가겠죠. 자, 그러니까 한 달 새에 기업 대출이 에, 구조가 급증했다. 조 정도 채권 시장에서 조달을 못했는, 못하니까 은행에서 구조를, 구조 대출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나마 이제 우량 기업들이니까 가능한 게죠. 가능하겠죠. 물론 또 금리도 비쌀 수 있어요. 자, 삼십일 일 금융권에 따르면 케이비, 국민, 신한, 하나 뭐 이런 대형 은행들 오 대 은행의 이십칠 일 기준 기업 대출 잔액이 칠백삼조 칠천오백십이억, 십이억 원으로 집계됐다고 그래요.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이만큼. 자, 기업들이 과연 칠 퍼센트 이상 금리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라는 거죠. 이제, 어, 여기서는 이제 보통 뭐 지금 은행에 맡기면 우리가 오 퍼센트니까 기업들은 칠 퍼센트 이상 금리에 기업 대출을 받아갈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그걸 받아가서 기업들이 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지금 뭐 재고가 막 쌓이고, 어? 반도체도 재고가 쌓이고, 뭐 화학도 재고가 쌓이고, 뭐 그런 상황에서 이윤은 당연히 못 내는 거고 적자의 구조로 가는데, 예? 적자의 구조로 가는데 이, 이런 이자를 어떻게 갚을 수 있겠냐고. 계속 채권을 발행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내년이 더 문제라는 얘기가, 예, 경제학자들, 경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내년이 더 문제라는 거야. 음. 자, 그러니까 예, 주식시장도 어, 내년도 좋을 일 없고 부동산 시장도 내년도 좋을 일이 없어요. 이게, 에, 이게 V자 반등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는 V자 반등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옛날에 에, 금융위기 또는 뭐 코비드 이후에 에, V자 반등이 가능했던 것은 말 그대로 저금리에 돈을 확 풀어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자, 근데 그게 안 된다라는 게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얘기예요. 그러니까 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너무 낙관적으로 보시면 안 돼. 아, 이건 뭐 많이 떨어졌으니까 뭐 반등했지. 그게 안 된다니까 이제. 자, 보세요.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요즘 뭐, 어, 이차전지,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 뭐 그런 뭐 초량주들만 올라가잖아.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 뭐 개별주들, 기타 주식들 아마 그대로일걸요? 이게 요즘 주식, 요즘 주식시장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앞으로 좋아질 일이 없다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걸 매집하는 세력들도 기관들도 안 사는 거야. 그런 초우량주 아니면 안 사는 거야 지금. 응? 차라리 지금 오 퍼센트 국채금리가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한전채가 뭐, 뭐 거의 육 퍼센트를 준다는데 거기 들어가지 왜 주식시장에 큰 손들이 들어오겠어요. 그죠? 안 들어온다는 거야. 안 들어온다. 자, 이런, 어, 자금시장의 흐름을 알면 우리가 주식시장에 어떻게 접근할 건지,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접근할, 뭐 상가, 뭐 건물에, 건물 매수하는데 어떻게 접근할 건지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회사채 발행도 어렵고 기업의 부실 징후도 뚜렷하고 뚜렷하죠. 그래서 전경련이 오늘 신문, 신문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이제 전경련이 기업을 대표하는 그런 단체니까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해달라라는 거예요. 지금 요청을 한 거야. 자, 이게 한국은행이 딜레마에 빠지겠죠. 지금 뭐 미국과의 기준금리의 격차가 지금 나 있죠. 나 있는데 여기서 어, 더 벌어지면 안 되죠. 왜냐면 뭐 그렇게 되면 외국인 자본들이 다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니까, 어? 미국의 금리가 좋은데 뭐 한국에 뭐 회사채를 사겠어요? 주식 투자를 하겠어요? 아니면 법인세를 인하해 주든지 저렇게 요청을 했어요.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기업 대출이 급증하는데 이천십구 년 말에 구백칠십육조 원이었다는 거야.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천삼백이십일조 삼천억 원. 자, 이 년 반 만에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조 삼천억 원. 금액으로 보니까, 비율로 보니까 삼십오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거야. 자, 이제 코비드 때 저금리 때 많이 빌렸죠? 많이 빌렸는데 지금 이제 금리가 거의 이 점 오 배 이상 됐죠? 그러니까 미치는 거야, 이거. 자, 그리고 기업이 대부분이, 기업 대출은 대부분이 변동금리야. 자, 기업 실적은 안 나오고 금리 부담은 올라가고, 자, 이제 한계 기업들은 음, 쏟아져 나오는 거야, 한계 기업. 여러분, 한계 기업이 쏟아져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거야. 대비하셔야 돼요. 대출 집중도, 그러니까 어디에 대출이 집중이 되어 있나 지표를 통해서 보니까, 업종별로 보니까 올해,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에, 취약업종, 경기 민감 업종인, 그러니까 취약업종이고 경기 민감 업종이라는 이 부동산업과 도소매업이, 자, 그리고 숙박 음식업, 대출 집중도가 각각 이 점 팔, 이 점 일, 이 점 영으로 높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게 부동산 피에프 아니에요? 예? 자, 부동산 대출이 많이 몰렸다라는 거야. 숙박, 숙식업, 음식, 음식업, 자영업자들이겠죠? 자영업자인지 뭐, 그리고 그 다음에 뭐 경기 민감주. 자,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면은 부실의 내관이 터질 수 있다. 그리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면 부동산 피에프가 터진다. 자, 그러면 경기 침체를 넘어서 경제 위기가 온다라는 거야. 금융 위기가 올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런 거 확인하셔야 되고. 자, 문제는 뭐냐면 그 은행이 있고 비은행 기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제이금융 저축은행 이제 그렇게 구분할 때 대출의 비중이 비은행 기관의 비중이 높다라는 거야. 이천십구 년 말 이후 올해 상반기까지 연평균 기준 예금은행은 십 점 구 퍼센트 늘어난 데 비해, 그러니까 일 금융권이 십 점 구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제이 금융권 이상 비은행 기관은 이십칠 점 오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주로 이제 부동산 피에프에서 이제 이쪽에서 많이 늘어났겠죠. 자, 그 결과 전체 예금 취급기관 중 취급기관 중 비은행 기관을 통한 기업 대출 비중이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인 이십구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다라는 거야. 자, 이 비은행 기관의 그 금리는 어마어마하죠. 거의 사채금리에 가깝죠. 자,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경기의 경착륙에 따라 부동산 버블이 터지면 이 비은행 기관의 부실도 터지는 거야. 연쇄적으로 터지는 거야. 자, 이게 문제예요, 지금. 자, 이러니까 이거 뭐 주식 투자를 하겠어요? 부동산 투자를 하겠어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주식에서 하겠어요? 부동산 하겠어요? 못 하겠죠? 제일 좋은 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금리를 받는 게 최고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지금 막 빚내가지고 지금 부동산 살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그 전문가들은 사라고 그러잖아, 지금. 자, 이런 걸 모르고 하는 소리야, 그 사람들은. 자, 그러니까 고객 예금들이, 고객, 그, 고액 자산가들의 고액 예금들이 예, 전부 은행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야. 자, 유월 말 기준에 예, 십억 초과 고액 예금이 칠백팔십팔 조, 연말은 팔백 조를 돌파할 거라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십억 원을 가진 사람들이 다 은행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예적금 금리가 높아졌잖아요. 자, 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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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치를 보고 놀란 게, 뭐 십억 원을 가진 사람들은 많아요. 현금 십억 원을 가진 사람들이야 많겠죠. 근데 그 돈을 합쳐보니까 칠백팔십팔 조야. 와, 어마어마하죠. 자, 이 돈이 만약에 에, 은행에서 있으면 이거 오 퍼센트 금리면 얼마겠어요? 그러면 거기서 몇 년 동안 부풀리면 이게 얼마가 되겠냐고. 자, 그러면 나중에 이게 부동산 경기가 좋아진다거나 주식시장이 바닥을 치고 들어올 때는 또 무섭게 쏠리겠죠?
자, 그럴 때는 에, 크게 폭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때는. 자, 고액자산가 입장에서는 연 오 퍼센트 고금리 정기예금이 매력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 자, 보세요. 십억 원을 은행 정기예금에 넣어두니까 일 년 이자로 어, 웬만한 직장인 연봉 규모인 오천만 원이 나오는 거야. 어, 세금을 포함해서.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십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 뭐 십억짜리 건물이 별거 아니잖아요. 뭐 상가도 십억짜리 별거 아니잖아요. 왜냐면 상가 뭐 세가 안 나니까 십억짜리 가져봤자 이백오십만 원 나오나요? 그 뭐 그거 나오면 또 잘 나와. 어? 안 공실도 있지만. 자, 근데 십억을 은행에 넣으니까 연봉이 오천 원, 오천만 원이야. 그러면 내가 십억 있으면, 현금 십억 있으면 그냥 일 안 하고 그냥 오천만 원이면 일 년 충분히 먹고 살잖아요. 부부둘이서. 그죠? 저축하면서 살고 있어요. 저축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십억만 가지고 있으면 은행에 넣어놓고 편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현금 십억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평생, 평생, 에, 오 퍼센트만 줘라. 나는 그냥 평생 놀고 먹겠다. 그런 생각도 들겠죠? 그 정도로 매력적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십억을 가지고 있는데 연봉 오천만 원이라는 얘기는. 자, 최근에 이제 저축은행에서 육 퍼센트대 금리로, 어, 돈을 쓸어 모으고 있잖아요. 쓸어 모으고 있어요. 막 정신없이 쓸어 모으고 있어요. 자, 연 육 퍼센트가 넘는 정기예금 상품을 운영하는 저, 애큐온 저축은행, 플러스 회전 뭐식 정기예금 뭐 이런 은행, 오케이저축은행 뭐 이렇게 대부분이 이렇게 돈을 육 퍼센트대, 육 점에서 육, 육 퍼센트대에서 육 점 오 퍼센트대에 돈을 쓸어 담고 있어요. 자, 이 은행들이 왜 쓸어 담고 있을까요? 보시죠. 자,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 팔월 말 저축은행의 수신 잔액이 백십칠조 사천육백사억 원. 자, 지난해 비교해 보니까 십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어? 자, 금리를 올리니까 뭐 돈을 빨아들일 수밖에 없죠. 일 금융권이 한 삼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여기 이 금융권은 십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그래요. 아, 여기 저축은행은 공격적으로 지금, 음, 예금을 빨아들이고 있어요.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로. 그래서 저축은행 수신액이 일 년 전과 비교하니까 이십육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그래요. 전 금융권에서 가장 빠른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가 왜 이렇게 돈을 빨아들이냐? 바로 이제 대손 충당금을 추가 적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축은행들이 많은 그 부실을 안을 수 있잖아요. 많은 부동산 피에프를 발, 에, 고금리로 여기는 운영을 하다 보니까 좀 리스크가 큰 사업에 많이 투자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 앞으로 손해가 많이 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대손 충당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빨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 그 소비자들이 에, 저축은행에 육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에 맡기면서 불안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 이거 하시는 분들은, 어, 뭐 여기 육 점 오 퍼센트 금리 더 준다고 해서 막 그 자기가 가진 재산 뭐 십억, 이십억, 뭐 또는 몇억 그렇게 막 다 맡기면 안 돼. 절대로. 오천만 원밖에, 오천만 원밖에 보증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쪼개서 오천만 원씩 다, 에, 저금하시면 되는 거예요.
A라는 저축은행에 오천만 원, B라는 저축은행에 오천만 원 다 쪼개서 그러면 다 돌려받을 수 있어요. 거기가 부도가 나도. 저도 예전에 한번 어디 저축은행에 맡겼다가 거기가 부도가 나가지고 오천만 원만 맡겼으니까 그거 다 돌려받았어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혹시 안 돌려주는 거 아니냐는데 저축은행 거기 다 등록돼 있는 저축은행, 제대로 된 저축은행이라면 나중에 다 돌려줘요. 물론 이제 제때는 못 받아요. 몇 개월 있다 받는 거죠. 돈의 흐름에 어떤 빵꾸는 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 금융위원회가, 금융위원회가 저축은행들의 다중채무자 대출에 대한 대손 충당금을 추가로 적립하도록 감독 규정 개정을 어, 추진하기로 했고, 어, 금융위는 이런 내용을 담은 개정안을 내년 초 시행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대손 충당금을 계속 추가 적립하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빨아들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회사채 발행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제이 금융권에서 돈을, 어, 대출을 받아야 되고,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 에, 그 기업들이 늘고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에, 한계 기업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한계 기업. 자, 한계 기업 수와 차입금의 비중은 각각 십팔 점 육 퍼센트, 어, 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어, 다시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기, 하, 앞으로 한계 기업의 수가, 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차입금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격하게 내년에 한계 기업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늘어난다. 자, 대기업도 육 조 빌려서 이 년 칠 개월 만에 최대. 내년에 아, 이제 주식 투자할 때도 조금 이제 자금 흐름이 안 좋은 기업들은 아, 주가가 싸네 하고 들어가면 바닥이 없어요. 어? 바닥이 없어요. 그거 누가 사질 않아요. 쓰레기 주식이라는 얘기예요. 절대로 사시면 안 돼. 자, 이런, 이런 지금 시장의, 어, 자금 시장의 흐름으로 가고 이, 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시면 안 돼요. 국제금융협회도 어, 최근 보고서에서 싸게 돈을 빌릴 수 있는 시대가 끝났다. 많은 기업이 이미 빚을 갚는데 어려움을 갖-, 어려움을 겪고 있다. 낮은 금리 덕에 많은 기업이 싼 값의 대출로 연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연명. 이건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 미국도 코비드 때 많이 올라갔던 성장주들 있죠. 어, 그런 어떤 주식은 뭐 그 예를 들어서 팔십오 달러까지 상장하고 나서 팔십오 달러까지 갔는데 지금 일 달러도 안 돼요. 음. 자, 금리 인상하니까, 그리고 이, 뭐 이익도 안 나고 기업의 비전도 없고 하니까 그냥 쓰레기가 된 거야. 자, 우리 기업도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앞으로 계속 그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이제 부도가 예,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경제적인 경기 침체, 경제적인 뭐랄까 기업의 부도로 이렇게 연결될 수 있다, 연결된다고 하면 결코 부동산 시장이 좋을, 좋아질 수가 없어요. 어, 좋아질 수가 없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이제 그동안 사람들이 대출을 많이 받아가지고 집을 많이 샀잖아요. 그 폭등한 집값을 대출로 산 거야. 따라서 산 거야.
그것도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에 많이 샀잖아요. 근데 그게 다 이제 버블 구간으로 이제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갭하라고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결국은 못 버티고 자신의 일자리도 유지하기 힘든 상황에서 대출금리도 오르고 뭐 그다음 생활비도 안 나오는 상황이라고 하면 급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 뭐 조금 조정받으니까 사라. 이렇게 경제의 어떤 자금의 흐름, 아, 금융의 어떤 그 금리에 따른 자금의 흐름, 그 다음에 어떤 경제의 펀드멘탈을 공부하셔야 돼. 어떻게 이런 게 안 돼가지고 이, 이런 게 안 되고 어떻게 예, 이, 이런 기본적인 체력이 안 되는데 어떻게 집값이 유지가 되냐고. 그죠? 특히 예, 금리가 떨어지지 않는 한 그 절대로 집값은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야. 왜냐면 지금 버블이 많이 껴있는 상태잖아. 그죠? 껴있는 상태에서 금리가 안 내려가고 기업의 한계 기업이 계속 나오고, 그리고 부-, 기업의 부도가 현실화되고, 어, 채권 시장이 망가지는데 어떻게 집값이 오르냐고. 도대체 예, 설명을 좀 해보시라고. 부동산 시장 얘기를 하면 구월 달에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급감했다라는 거야. 이 급감했다라는 얘기 뭐, 뭐냐면 팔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야. 매도자들이 내놓는 가격이 급매로 내놓는 가격도 살만한 가격이 아니라는 거야. 예? 현실적으로. 그래서 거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해야 되는 게 맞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어느 지역이든지 보면 그건 뭐 어느 뭐 급락하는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야. 뭐 세종에서도 그렇고 서울에서도 그렇고 수도권에서도 그렇고 급락하는 지역에서도 급매만 싸게 나오지 다른 가격들은 아직도 옛날의 가격으로 내놔. 뭐 옛날의 가격으로 옛날의 가격을 회상하면서 내놓는 거죠. 근데 그건 절대 팔릴 수, 팔릴 수가 없어 지금은. 그걸 좀 현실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돼. 매도자들, 팔고 싶은 사람들, 나, 나는 급하지 않으니까 옛날 가격에 내놓을래. 그거야 어쩔 수 없는 거지만 팔리지가 않는다. 팔릴 수가 없다. 자, 이런 거래량으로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삼십일 일 한국부동산정보광장에 따르면 광진구에서 구월 달에 매매계약이 체결된 건수가 열한 건이래. 광진구라는 뭐 한 오십만 가구 정도, 오십, 오십만 인구 정도 되겠죠. 거기도 뭐 보통 평균 오십만이니까 서울이. 근데 거기서 열한 건이 거래됐대. 야, 부동산이 몇 개인데 이거 뭐 다 굶어 죽었겠죠. 이십오 개 자치구에서 가장 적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지난 구월에 만 팔천이십팔 건. 작년 구월 대비. 작년 구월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막 고가 칠 때니까 거래가 안 됐잖아요. 그때보다 육십칠 점 삼 퍼센트가 줄었다는 거야.
자, 특히 서울 아파트 매매량은, 매매량은 팔백오십육 건, 일 년 사이에 칠십팔 퍼센트 정도 줄었다라는 거야. 어? 이거는 뭐 그나마 거래되는 것도 개발하기 고점에서 거래가 안 된다는 얘기는, 그것도 급매로 거래되는 얘기는 그건 버블이란 얘기야. 아니, 그게 가격이 싸면은, 싸면 계속 거래가 되겠죠. 근데 그 가격도 비싸다고 소비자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수도권도 매매 거래수, 거래가, 매매 거래 건수가 만 이천육백구 건. 에, 작년 구월 대비 육십육 점 일 퍼센트 급감. 자, 그리고 시장의 미분양은 급증. 전국 구월달 미분양 주택이 약 사만 이천 가구. 한 달 전에 비해 팔천 가구. 자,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거예요. 폭발적으로. 그럼 다음 달에는 얼마나 증가하겠어요? 그냥 이제 서울, 서울 수도권도 뭐 인도권 같은 뭐 아주 그 호재가 많았던 지역 아니에요? 가장 뜨거웠던 지역 아니야? 인도권 하면? 거기서도 미분양이 났잖아요. 대형 브랜드에서 자이, 에스케이뷰. 이거 충격적으로 지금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어요. 어? 그냥 옆에 있는 매매가 정도로 했는데도 안 팔리더라. 구축의 가격대로 했는데도 안 팔리더라. 옛날 같았으면 팔렸죠. 그러나 이제 그 구축이 현재, 현재 버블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여기다 금 이자까지 내고 고분양가에 분양을 안 받는 거야. 자, 제가 이 뭐라고 그랬어요? 불과 몇 개월 전에 에이, 경기도에서 무슨 미분양이 나겠어. 다들 그랬죠? 경기도에서 이렇게 핵심 지역에서도 미분양이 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수도권의 미분양이 지난 팔월에 오천십이 가구, 한 달 만에 칠천팔백십삼 가구로 무려 오십오 점 구. 자, 다음 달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더 한 백 퍼센트 이상 늘어나겠죠? 자, 지방은 같은 기간 미분양 물량이 이만 칠천칠백십 가구에서 삼만 삼천칠백구십일 가구, 육천팔십일 가구가 늘어났다. 자, 이렇게 시장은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자, 결국은 이렇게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예, 금리예요. 금리. 지금은 금리가 중요한 거고, 이 금리의 효과는, 음, 금, 금리의 인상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에, 금리의 그 인상의 효과는 느리게 나타나. 느리게 나타난, 느리게 나타난다. 그게, 에, 아주, 어, 안 좋은 시기, 이, 가장 그 뭐랄까요, 피크를 칠 수 있는 시기는 내년이라고 봐야 돼. 내년에 아주 극도로 우리 경제는 어려운 상황으로 간다. 한계 기업들 속출하고, 그리고 채권 시장도, 어, 지금 휘청거리고 있고, 그리고 한전채, 한전채 발행은 계속 시장의 자금을 빨아들일 거고, 그리고 저축은행 일금융권은 계속 고객의 예금을 빨아들일 것이고, 주식시장은 뭐 쳐다볼 필요도 없는 거고, 이런 상황에서 누가 아, 육 퍼센트 금리 주는데 육 점 오 퍼센트 금리 주는데 왜 주식을 하고 있어요? 그죠? 바보지, 바보. 그리고 육 퍼센트 금리면 삼 년 가지고 있으면 십팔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야. 삼 년 가지고 있어서 이십 퍼센트 오를 주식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흔하지 않아. 흔하지 않다. 삼 년 가지고 있어서 부동산 이십 퍼센트 오를 거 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 이십 퍼센트 떨어질 확률이 있지. 자, 이렇게 예, 금리와 자금시장의 흐름은 중요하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